그냥 많다.
어, 어 난리 났다. 내 건 여기 있다. 엄마가 만든 가방.
오, 예쁘다.
어, 웬일로, 어, 웬일로 니네 이쁘다는 소리를 하지?
어, 이거 괜찮은데?
아, 괜찮다. 이게 난리 났어, 이 가방. 이거.
뭐라고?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왜 하나가 비었어? 어떻게 된 거죠?
<laughs> 하나는 자기가 어, 이쁘게 커트. 근데 아는 척, 채영이가 아는 척 하지 마.
왜?
하지 말래. 그래서 안 했지. 안 척. 애들 또 싫어해. 네. 얘도 안 마셔, 얘도. 얘는 물 마셔. 채영이는. 게임 문화에 가서 많이 봤잖아. 근데 우리 동네 사람들이 본 거야.
응.
동 사람들이 보니.
응, 귀여워. 맛있어?
뭐 먹으려서? 뭐 먹는 거?
긴장? 그러니까 맛있겠다.
지금도 괜찮다니까. 이거 잘 어울려.
당신은 다 괜찮아. 안 괜찮다고 한 적이 없어.
쟤네 사진 찍어줄까?
나 안 나오잖아.
아니, 한 십 분, 이십 분? 네, 어디 가고 싶어?
탕 들어온대.
네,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리면 오늘 회무침 회는 방어회고요. 아래 참나물이랑 같이 드시면 되고요. 한쪽 미나리는 초무침한 나물이나 디종 머스타드 있으신데 취향껏 같이 드시면 되고요. 저희 파스타는 곰탕 파스타인데 국수면 대신 카펠리니라는 파스타 얇은 면으로 준비해드렸고요. 위에는 페코리노 치즈 뿌려져 있어서.
짠.
감사합니다. 귀엽다.
맛있어? 난 이거 좋아해.
안 짜?
한 번 더. 어때? 아니, 다 했어.
와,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거 못 보겠다.
빨면 짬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왜? 어때? 나 유튜버 다 됐어?
어. 내 유튜브인 줄 알았어.
계세요.
왜?
나랑 똑같이 해서.
어. 진짜 같아. 오.